안녕하세요. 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크리에이터 희재입니다.
다 솔로들만 가셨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떠나보게 될 썸 타고 싶은 섬, 그곳은 바로 영국 런던과 브라이튼입니다.
브라이튼.
런던.
브라이턴.
어,
혹시 뭐 영국이 섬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큰 섬이라고 해요.
그렇죠.
그래, 영국 섬이야.
그렇죠.
맞아.
섬이에요, 섬나라예요.
섬이죠. 네.
섬.
그리고 제가 이 주제를 딱 들었을 때 뭐 바로 떠오르는 게 바로 영국밖에 없었는데요.
음.
오.
음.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로맨스 영화 Love Actually, 브릿 존스의 일기, About Time, 이 모든 것들이 이 영국에서 촬영을 했기 때문이죠. 그러면 저와 함께 로맨틱한 영화와 같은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시죠. 렛츠 시작!
어, 노팅힐!
어, 노팅힐 가네.
노팅힐 간다, 노팅힐.
노팅힐 가네, 진짜. 와. 어, 여기, 여기,
아, 그 여기에요, 여기. 예, 예.
야,
거기 나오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런던의 노팅힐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노팅힐, 뭔가 되게 익숙하지 않나요?
야, 뭐야?
네, 전 세계가 사랑하는 로맨스 영화 노팅힐의 배경이 된 장소입니다.
그렇지.
원래는 런던의 굉장히 조그만한 마을에 불과했는데 이 영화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나서 세계적인 관광지로 변했다고 해요.
마을 자체가 낭만이다.
영화에. 그렇죠.
아.
네, 여러분, 제가 지금 향하고 있는 곳은 노팅힐을 보신 분들은 모두 다 아실 그런 곳입니다. 아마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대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제 뒤에 있습니다.
헉, 파란.
하나, 둘, 셋.
여기, 여기.
따라란.
아.
저걸 실제로 보다니.
맞아.
이야. 기자들 딱 몰려오고 막 여기 나오고
아, 맞아.
문 열자마자.
그러니 저 아, 나온 거 아닙니까?
근데 저런 데 가면 왠지 내가 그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그러니까요.
아,
착각에 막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줄리아 로버츠고
어,
그렇지, 그렇지.
막 내가
어,
어, 오늘 진짜 줄리아
휴그랜트고.
휴그랜트 있을 것 같아.
좀 너무 비슷하시다.
비슷해요.
아유,
네.
오늘 이렇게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나? 어? 네.
그러니까 느낌 좋다.
좀 몇 번 들었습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우리 윤혜진이 언니는 빼지 않아.
뭐, 그냥 빼지 않아요.
빼지 않아.
좀 입이 커가지고 조금
야, 이거 또 오늘 라방에서 말씀하시겠네.
어. 여러분, 노팅힐 아시죠?
아,
줄리아
하면서.
아, 나 오늘 들었잖아.
로버츠. 이러고.
어.
야.
제가 이곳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와, 믿기지가 않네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영화랑 똑같이 찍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이게 지금 휴그랜트고요.
그렇지.
예.
지난 세기 영화거든요. 천구백구십구 년인가 그때 영화인데
맞아요.
벌써?
지금 이십사 년이 흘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끊이지 않는 그 영화를 사랑한 사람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야.
내가 다시 설레지네.
와.
아.
어, 헤이.
한번 휴그랜트처럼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히그랜트.
<laughs> 휴그랜트.
히그랜트!
오.
히그랜트. 배 집어넣어.
오케이, 잘 봤습니다, 이그랜트.
히그랜트! 배 집어넣어. 배 집어넣고. 배 집어넣고.
이야.
그렇지.
오.
아. 아.
아, 좋네요.
아, 좋다.
위에까지 딱 나오게.
아.
여기 진짜 그냥 예술이 나올 것 같아.
내 말이 그냥
그러니까요.
근데 영국 치고 진짜 날씨가 좋아요.
길도 이쁘다.
좋네. 오늘 이게 이런 날씨가 쉽지 않은데, 이게.
예.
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노팅힐에 있는 포토벨로 로드마켓인데요.
아,
아.
너무 좋아.
벼룩시장에서 뭐 사, 안 사?
마켓 사지, 백 퍼센트 사지.
백 퍼센트 사지.
아우,
저런 건 구할 수도
오.
너무 예쁘다.
그럼.
없다고. 빈티지 막 이런 거.
그리고 또 우리가 노팅힐 영화를 보면 그 남자 주인공 휴그랜트가 자기가 살고 있는 파란 대문 집, 그리고 자기가 일을 하고 있는 서점, bookstore, 그 사이를 왔다 갔다 거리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그 배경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렇지. 아.
근데 저기 연예인이랑 가기 전에 휴- 노팅힐 영화 같이 보고 가면 너무
같이 보면 너무 좋지.
그래, 예.
좋겠다.
아, 너무 좋죠.
근데 서로 주인공 되고 난리 나는 거지.
너무 좋죠.
굉장히 예쁜 가방들도 있고 어, 이런 주얼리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옷이 유독 마음에 들더라고요. 뭐랄까 되게 되게 예쁜 스타일의 옷들이 많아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브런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배가 고픈데, 근데 그 브런치란 단어가 영국에서 시작된 거 알고 계셨나요? 천팔백구십오 년에 영국의 한 잡지사에서 처음으로 이 용어를 쓰면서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어. 아. 오.
그만큼 브런치의 진심인 영국, 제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게 줄이야? 설마? 바로 이곳입니다. 에그 브레이크.
어, 에그 브레이크.
어, 에그 브레이크. 어, 너무 예쁘다, 인테리어.
에그브레이크.
예쁘다.
오호.
아기자기하네.
여기는 그 가게 이름처럼 에그, 계란으로 중심으로 만들어진 음식인데 모든 게 다 실패가 없다고 합니다.
Table is just at the end by the mirror, please.
Okay, thank you. Hello.
Good morning.
<laughs> 영국식
어, 저 뒤에 너무
친절해.
발음.
예쁘다. 기둥도 너무 예쁘다.
야, 직접. 오.
어머, 컬러 봐.
야, 영국이다.
찻잔. 저 블루.
영국 왔다. 영국 왔네. 야,
멋있다.
저 파란색 봐.
그러네. 이게 영국 느낌이지.
좋네요.
아,
달콤한 맛이 살짝 가미돼가지고
설탕 들어갔구나.
밖에서 이제 서서 기다리다가 딱 들어와서 이렇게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니까 롱롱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너무 좋지.
아.
아, 너무 좋다.
아,
혼자만의 시간 좀 갖고 싶죠. 저런 딱 영국 가가지고.
음,
아니, 이게 혼자 가족끼리 가가지고도 좀 이렇게 좀 느끼고 싶어요.
오, 오,
일과 좀 완전 멀어진 곳에서 어, 일 생각
그러니까.
오.
안 하고 딱 이렇게 그냥 그런.
근데 혼자 가는 여행, 가족과 가는 여행.
당연히 가족과 가죠. <laughs> 죄송한데, 죄송한데 방송 중에 계속 눈치 보게 되는데 괜찮습니까 이거?
<laughs> 아, 저, 예, 예. 어쩔 수
예.
아니, 아니, 섞고 있어.
없어요. 인연이라는 게 어쩔 수 없어요.
예, 아니 혼자
예.
이미지, 이미지 중요하지.
같이 가는 게
이미지
챙겨,
<laughs>
중요하지.
챙겨갖고. 자, 에코백에 담아드릴게요.
이미지 챙겨야지.
이미, 이미지.
어, 이미지 챙겨야지.
아니, 지인분, 지인분
희재가 산 이미지 에코백에.
예. 아니 선아랑
나오시니까 확실히 알겠다.
아, 덜덜 떠네.
선아랑 조금 아는 사이가 아니다 보니까
어.
예.
완전 친한 사이다 보니까.
아니, 근데 내가 근데 진짜 근데 원래 그러시더
예.
잘해요.
원래 잘하더라고.
아, 고맙습니다.
내가 아니까 진짜.
진짜.
자, 가시죠. 아, 어렵네요. 덥네요.
Hello. Thank you.
어, 이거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네, 여러분 드디어 만찬이 시작됐네요.
어, 저거 맛있겠다.
베네딕트는 많이 봤는데 저 Turkish 저거 처음
그러니까요.
아.
봤어요.
Egg Break Benedict를 한번 먹어볼 건데, 이 특징이 보통 이 hollandaise 소스가 수란 위에 올려져 있거든요. 보통 이 노란색인데 조금 직갈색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맞아, 맞아.
그 이유가 그 버터를 흰 버터를 쓰는 게 아니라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서 네, 브라운 버터를 쓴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아우.
반숙.
아이고야. 아유, 아침에 참 좋다. 음, 아점으로 너무 좋네요.
아점으로 먹기 딱이죠. 예.
예, 딱이네.
음, 와, 되게 쫀득하면서 입안에 가득 그 달걀 향이 퍼지는데
어, 어.
그렇지.
이게 특별한 hollandaise 소스 때문인지 어, 감칠맛이 장난 아닌데요?
그 약간 짭조름한 베이컨까지.
아.
맞아요.
어, 되게 맛있는 맛이네. 음,
아, 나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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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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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처음 봐, 저 터키식.
아.
그래서 빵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뭔가 튀르카이 느낌으로 수란으로 만든 향신료도 들어가고 그런 거겠죠?
아?
향신료 맞아.
야.
빵이랑 주는 거 보니까 빵이랑 같이 먹는 것 같아요.
어.
한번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게, 어.
일단 계란 따로 한번
빵 따로? 빵.
그래, 그래.
먹어보고 빵 따로 먹어보고.
어, 빵이 진짜 뭐, <gasps> 야,
빵
어, 저
진짜 맛있겠다.
두 개
맛있겠다.
어, 와.
완전 촉촉해 보여.
그 터키 가면 먹는 그 요거트 있잖아요. 그 요거트 베이스에 다양한 향신료랑 이 수란이 같이 들어있어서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아우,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요거트.
어, 이거 뭘까?
너무 궁금하네?
어, 맛있겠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아, 맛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아, 좋다.
아, 침이 나오네.
어, 나 지금, 어, 침이 나왔어.
아, 침.
이야, 이거.
독특한 맛. 진짜 이국적인 맛이에요.
먹고 싶다.
굉장히 무겁지도 않고 너무나 가볍지도 않고. 한국에 이거 있으면 대박이겠는데요?
우리가 늘 그런 얘기를 하죠. 갖고 갈까, 한국에?
아, 맞아.
가야지. 여기 가야지.
도보로야 십사 분이면 뭐. 예.
아, 가야 돼요.
어, 휴그랜트와 줄리안 로버츠가 만났던 첫 번째 장소, 휴그랜트의 일터, 그리고 그 두 남녀의 썸이 시작한 바로 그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음?
바로 이곳입니다.
The Travel Bookshop.
그렇죠.
노팅힐 The Travel Bookshop. 와, 지금 보시면
맞아.
그렇지. 예.
장면 장면을 찍어서 같이 여행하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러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역시나 영화의 그 감동을 여기서 다시 느끼고 있습니다.
다들 진짜, 와.
그치.
근데 몇 년이 지나도 이렇게 과- 아직까지.
이십사 년이 지나도.
그러니까요.
지금 보시면 여기 노팅힐,
와.
아.
노팅힐 보이시죠? 네, 여기는 영화에서 직접 촬영한 그 장소가 맞고요. 근데 이 안이 모두 다 기념샵으로 바뀌어가지고 예전에 그 느낌은 느낄 수가 없네요.
아, 그렇구나.
하지만 이거에 있던 서점을 옮긴 그런 느낌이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아, 아 여기 있네. 노팅힐 북샵. 영화에 직접 나온 그곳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여행 서적을 판매하는 그 느낌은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아.
진짜 서점 많네, 여기. 와. 저기는 저 음악을 계속 들으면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여기 서로 이렇게 이어, 여기 이어폰 하나씩 껴갖고 들으면서 손잡고.
어.
아, 너무 좋겠다.
휴그랜트가 줄리아 로버츠를 처음 봤을 때 그 심정과 감정, 그 영화를 보면서 잠자고 있었던 연애세포가 막 살아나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마치 학창시절 때의 첫사랑? 짝사랑 그런 느낌을 다시 받아서 되게 설레고 재밌더라고요. 또 여기가 이제 여행 서적들을 팔다 보니까 우리 누워서 세계 여행을 하는 다시 갈지도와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
아.
아,
너무 평화롭고 좋네요.
좋다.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지금 떠나고 있는 장소는 바로 영국 런던 근교 도시인 브라이튼입니다. 영국 현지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휴양지일 뿐만 아니라 자연 절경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우와.
우리가 이 매력을 놓칠 수가 없겠죠. Let's go! 브라이튼 오면 꼭 가야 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는 랜드마크인데요. 바로 이게 브라이튼 삼백육십이라는 전망대입니다.
그러네.
아, 저 올라와서 이렇게 보면.
삼백육십 도 도네.
와, 뭐야?
저는 공식 웹사이트에서 예약을 했고 어, 하나로 한 삼만 원 정도고 삼십 분 정도 운행을 합니다. 삼십 분 단위로 있기 때문에 미리 너무 일찍 하지는 말고 어, 이 근처를 돌아다니다가 삼십 분 전, 한 시간 전쯤에 인터넷으로 끄적끄적 해가지고 예매를 하시면
예. 음.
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허.
그 삼십 분 동안 뭘 할 거냐? 바로 이 근처에 또 우-, 재밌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 제 바로 앞에 보이네요. 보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꾸로!
어, 뭐야? 어떻게 돼 있어?
이야.
아내가 너무 궁금하다.
예, 거꾸로 돼 있는 거예요. 지붕이 밑에 있고.
거꾸로 집. 우와, 이게 좀 어지러울 거라고 하거든요. 제가 어지러운 거 좀 약한 편인데
그치.
어, 진짜, 아, 진짜
어, 진짜 거꾸로네. 와.
우와.
안에도
너무 어지러운데?
아, 있구나.
거꾸로 돼
벌써 어지러워요. 이거 좀 보세요.
아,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대박.
어.
우와, 다 거꾸로야.
어, 좀 이상하다. 어,
생각의 전환이잖아요. 아, 그러네.
오.
어떻게, 어떻게
저기서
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와, 어떻게 저렇게.
사진 한 만 장 찍겠다. 또 윤혜진 씨 또 에스엔에스 매니아이기 때문에
와, 이거는.
해야죠.
무조건 찍어야죠.
저기 라방 갑니까?
저 라방 가고 나도 거꾸로 한번 뒤집었다가.
아, 오케이.
어, 바로 선 인 척 하다가 결국에는 <laughs>
아유, 당연하죠. 우리 또 빈 삼십 분 정도 라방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죠.
아유, 그럼
가능하지.
아,
이야.
충분하지.
너무 기발하다, 이거는.
지금 여기서도 찍을 수가 있는 건데, 와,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포토 스팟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와, hello.
와, 저거 봐.
이야.
테이블도.
와.
아, 진짜 재밌겠다.
야, 저걸, 와.
어, 그냥 서 있어도 너무 어지러운데요? This one, yeah.
음.
어떻게 해야지 재밌게 찍는 거지, 이게?
So, like thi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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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걸 뒤집어서.
삐르릉?
그렇지, 그렇지.
우와!
와.
우와!
오.
와, 진짜 신기해.
아.
우와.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그렇지.
오! 오, 이거 신기한데?
Head. Okay. I think it's fun.
그렇지. 오, 저렇게, 저렇게.
우와, 진짜 신기해.
오!
우와! 오!
어, 저 되게
우와.
우와!
재밌겠다.
우와, 재밌겠다.
우와, 웬일이야, 이거?
와. 봐봐, 나 이런 거 좋아한다니까.
야, 이거!
이런 거 좋아해.
오호!
우와, 재밌겠다.
와.
어, 진짜 재밌겠다, 저거.
이야! 이거 웬일이야, 이거?
어, 이거는 앨범 자켓도 되겠다.
합성 같은 느낌이 드네, 진짜.
어, 진짜.
와.
앨범 자켓에 이게.
<laughs>
그냥 바로지.
어.
노래
내 인생은
이야.
제목도 거꾸로.
거꾸로 해가지고. 어.
그러네.
아, 어지러웠어요. 아, 여러분 저기 위에, 이야, 유에프오, 유에프오가 보입니다, 여러분. 유에프오.
아니, 뭐야, 영국 날씨 좋네요.
그러니까요.
어, 원래 되게 흐리거든요?
오늘 그러니까 막 나도 그렇게 들었는데 맨날 gloomy하다고.
네.
그러면 근데 어제도 좋고 오늘도 좋고.
그 희한하네.
야, one. Thank you. 이야, 그냥 이렇게 문 들어가네요.
와, 쭉 올라가는 거요? 음.
우와.
아, 안에 엄청 넓다.
오.
이야. 근데 이제 이게 막, 와, 이게 진짜 안전할 건데 왜 이렇게 떨리지?
높으니까.
여러분 올라갑니다.
그쵸. 예.
올라간대.
천천히 올라가네.
어, 재밌겠다.
와, 와,
와.
다 보여. 와.
야, 이거 되게 멋있는데?
야, 너무 예쁘다.
아, 너무 너무 예쁘다.
어우, 멋있어.
색감이랑 빌딩들.
한 곳에 오밀조밀 다 모여 있어가지고 뭔가 규칙적이면서도 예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니까.
네, 끝까지 올라왔네요. 이야, 이게 진짜 무서울 정도로 높아요.
우와.
우와, 그 거대한 파도가 무슨 잔잔한, 잔잔하진 않구나.
우와.
네, 이게 정말 되게 감동적인 게 뭐냐면 진짜 삼백육십 그 말 자체로 모든 게 지금 파노라마예요. 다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보시다시피 모든 게 광활하게 다 보입니다.
와.
야, 이거 기가 막힌데?
오, 찍긴 진짜 멋지다.
와.
여기에서 이제 썸 타다가 썸을 끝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나랑 사귀자. 약간 이런 얘기를 여기서 하면,
아, 위에서.
아,
어.
그럼 여기에서 좋은 하늘과 바다 보면서.
위에서.
어, 세븐 시스터즈? 어?
뭐야, 세븐.
자매?
와, 실제 눈으로 보면 다르구나. 이게 영상으로 보는 거랑 실제 눈으로 보는 거랑 너무 다르네요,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전기를 받아서 하나, 둘, 셋.
와, 여기다!
여기네.
우리 지금 세븐 시스터즈.
아, 여기
어.
아, 근데 절벽이 진짜 하얗네.
야, 뭐야?
하얀색이야.
왜 Seven Sisters냐고 하면 일곱 명의 소녀, 일곱 명의 여성, 일곱 명의 수녀, 관점에 따라 다른데 그 일곱 명의 여성이 어깨를 나란히 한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Seven Sisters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게 굉장히 하얀색으로 아름다운데 그 이유는 바로 석회질이기 때문이에요. 아, 여기 여기서 떨어진 건가 봐요. 그래서 지금 보면 얼마나 연하냐면 이렇게 하면
그러네, 묻어나네.
어휴, 나 문질러지네.
그러니까 조금만 파도가 쳐도 이게 침식작용이 쉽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절벽이 깎이면서 떨어져 나가는, 떨어져 나갔는데 여기 화석이 발견된 거예요.
어머,
예, 그래가지고 전 세계 화석 전문가가 또 모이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희한하다.
예.
명소네.
신기하다.
어우, 진짜 신, 신기하다.
돌은 아니야.
네, 지금까지 영국 런던 여행이었습니다.
즐거운 상상 채널 S.